어, 여러분이 다 아시기 때문에 사 차 산업혁명 중에서 오늘 말씀드릴 것은 블록체인 토큰 경제에 대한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코인에 대한 경제를 살리자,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 경제에서는 중국이 제일 앞서 있습니다. 화면에 보신 대로 중국 공산당 기관지에서 말을 하기를 블록체인은 추월 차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추월을 한다. 누구를 추월합니까? 미국을 추월한다는 얘기죠. 미국을 추월하는 길이 블록체인이다. 이렇게 중국은 얘기를 하면서 시진핑 주석을 위시로 해서 지금 힘차게 제일 등으로 나가고 있는 것이 중국입니다. 다음. 다음이요. 그래서 중국은 현재까지 비트코인을 채굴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어, 요즘 핫하게 지금 떠오르는 이슈가 중앙은행이 발행하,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이것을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고 얘기하는데, 이 분야를 중국에서는 지난달에 다 시스템을 개발해가지고 국민들이 쓰는 시스템을 다 시험을 해서 끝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지금 세계적으로 앞서가는 나라고, 어, 이것을, 어, 다음. 그래서, 어, 이 선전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러한 디지털 화폐를, 어, 힘차게 밀고 가고 있는데, 다음. 어, 그래서 내년도에 북경올림픽 때 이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를 쓰겠다. 중국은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어서, 어, 지금 일본도, 어, 이거에 대해서, 어, 뒤처져 있으니까 일본 자민당의 야마모토 일본, 어, 의원이 얘기를 했죠. 일본이 올해 씨비디씨를 하는 건 늦다. 빨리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일본도 굉장히 앞서가 있는 나라입니다. 다음. 어, 우리가 지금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또, 어, 북한의 행보입니다. 북한은 과학기술을 사회주의 강국의 추동력으로 삼자, 이와 같은 캐치프레이즈로 여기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전체 화면 띄워주실래요? 제 거 빼고. 그래서 이제 북한은, 예, 김정은, 예, 노동당 위원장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암호화폐는 독립성을 높이고 경제 제재를 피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앞서가서 이제, 에, 해킹도 하고 지금 보유고가 약 팔천억, 어, 팔천억 불 정도가 있다고, 어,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어, 미국은 세계의 경제를, 어, 좌지우지하죠. 어, 그렇지만 이제 디지털 경제는 좀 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어, 앞으로, 어, 이 씨비디씨라든지 아니면 가상화폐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맡겨놓으면은 이자를 주는 그런 서비스를 custody 서비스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은행에서 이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얘기를 하고 이제 허가를 해놓고 있고, 어, 이것은 비트코인을 실제적인 경제권으로 끌어들인다는 그런 얘기가 되고, 어, 지금 이제, 에, 페이스북의 리브라라든지 그 이외에 구글이나 애플이나 아마존이나 넷플릭스나 이러한 커다란 회사들이 자체 내에 디지털 화폐를 발행을 하고, 어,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여러분이 아시는 트위터라든지 그다음에 우버나 에어비앤비 같은 그런 데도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국가안보국에서는 양자 저항 암호화 기술을 갖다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다음. 어, 제이피 모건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제, 에, 어, 회사죠. 어, 여기서 얘기하기를 향후 수십 년간 중요한 시장 참여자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후배들이 오는 그 참여자들은 그 밀레니엄 세대가 금보다 비트코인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비트코인을 위시한 토큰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다음. 그리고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씨비디씨에 대해서 각국이 다 고민하고 있어요. 각국 정부가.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디지털 경제가 굉장히 앞당겨진 그런, 어, 상황이 됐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지금 이제 바이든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되는, 어, 겨-, 거의 결정이 된 상태에서 앞으로 민주당은 미국의 경제력을 회복하겠다. 어떻게? 달러를 많이 찍겠다. 그럼 통화팽창 양적 완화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금값도 오르고 비트코인 값도 오르고 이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어, 지지난달에 뭐 천사백만 원, 천오백만 원 하던 것이 지금은 이제, 어, 천 지금 거의 육백만 원 이상 넘어갔죠. 오늘, 오늘 시세로 해서. 다음. 그리고 이제 이 코인 마켓 캡이라는 그러한, 음, 회사가 세계의 정보를 갖다가 많이 모으고 있는데, 여기서 통계를 낸 거 보면은 이 비트코인이라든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다는 거예요. 보시는 대로, 어, 이십사 세, 이십사 세는 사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어, 그 중에서 여성 인구도 많이 늘어났다. 육십오 퍼센트가 늘어났고, 특히, 어, 육십오 세 된 이, 어, 올드 그룹에서도 육십오 육십오 퍼센트가 늘어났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오비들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줄에 있는 팔십 퍼센트 이상 트래픽이 늘어난 국가는 어떤 국가냐? 뭐 저쪽에 베네수엘라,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인도네시아, 우크라이나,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이 여기에 계속, 어, 많은 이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음. 여러분이 보시는 왼쪽에 있는 그래프들은 이천이십 년도에 올라와서 비트코인을 얼마나 쓰고 있는가 하는 그래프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다 올라갔죠. 어떤 국가? 케냐, 가나, 필리핀, 아르헨티나, 칠레, 볼리비아 이런 국가들 어떤 공점이, 공통점이 있습니까? 공통점, 자국의 경제나 화폐 제도가 불안하다는 겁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많이 옮겨간다는 것이죠. 다음. 다음 넘겨주세요. 예, 이 도표는 올해 일월, 일월부터, 어, 비트코인, 비트코인 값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가를 각국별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스위스는 오십육 퍼센트가 올라서 제일 조금 늦-, 올랐죠. 그 다음에 브라질은 백이십팔 퍼센트로 제일 많이 올랐어요. 한국은 칠십 퍼센트, 미국은 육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다음. 그래서 이제, 어, 이 비트코인이 많이 필요하게 되니까 각국에서 이거를 채굴을 많이 하게 되죠. 이 빨간색으로 칠해 있는 부분이 각국에서 다 채굴을 하는, 어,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 오른쪽에 보시면은 올해, 올해 일월 달에 얼마나 전력량이 많이 늘었느냐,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전력 수요가 많이 늘었다는 도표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전력 수요는 앞으로 더 늘어나게 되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자, 그러면 연간 채굴하는 전기양을 비교해보자. 이렇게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위에 한국이 있죠. 우리 남한이 한국에서, 어, 지금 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이제 지 세븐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 세븐에서 아이엠에프나 세계은행과 함께 씨비디씨, 아까 말씀드린 씨비디씨에 대한 표준을 마련하겠다. 결국은 이것이 글로벌 현상으로 해서 중앙은행들이 다 디지털 화폐를 발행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제 세금 내는 것까지도 다 표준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됐어요. 다음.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평가를 하는 거 보면은 여러분이 로버트 기요사키 굉장히 유명한 경제학자죠. 이분이 얘기하기를 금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이 앞으로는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제 미국 대선이라든지 여러 가지 거시경제에 있어서 불안 요인이 있지만 그것을 헤쳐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것을 비트코인을 얘기를 하고, 어, 코인 경제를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의 위치를 다시 한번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중앙일보에 난 기사입니다. 우리나라는 암호화폐의 갈라파고스다. 동떨어져 있는 나, 동떨어져 있는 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극단적 규제, 규제공화국 이런 대명사로 지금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반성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뜻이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다른 나라들은 많이 보유하는데 우리는 조금밖에 보유하는 이런 상황을 앞으로는 끝내야 되겠다. 우리가 참 늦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빨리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통령 직속기구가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에서 우리 정부에다 권고안을 냈어요. 권고안의 내용은 여기 보신 대로 길지만 요점은 뭐냐? 우리나라가 너무 늦다. 정부에서 빨리 서두르라. 이제 이런 것을 권고를 했죠. 다음. 그래서 이제 우리 협회도 국회 이제 암호화폐 특검법에 대해서 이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다음. 어, 올 삼월 달에 특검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우리 국회. 그래서 지금, 어, 시행령 만들고 있고 내년도 삼월 이십오일이면은 시행령이 발효가 됩니다. 즉 우리나라도 제도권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어, 이 묶여있는 이것이 이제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그래서 서민들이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 접근하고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치가 앞으로 가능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다. 이런 그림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이요. 다음 넘겨주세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의 선택은 이제, 어, 지금 그런 환경으로 봤을 때 이게 해도 좋고 뭐 참여해도 좋고 하는 거 이게 아니다. 이거는 개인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경제전쟁이다. 그래서 우리는 제삼의 금모으기 운동을 해야 된다. 그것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다음이요. 다음. 그 방법론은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가 일 차, 이 차, 삼 차 금모으기로 여기서는 이제 구분을 해놨어요. 다음 보이시죠? 일 차의 에, 그 황금 캐기는 일제시대 때 있었대요. 천구백삼십 년도에. 그래서, 어, 땅도, 어, 뭐 논밭도 다 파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황금광 캐기가 굉장히 이제 열병이 들었었죠. 다음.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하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수탈의 역사죠. 그래서 금을 캐가지고 다 전쟁 물자로 쓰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거 가지고 싸움 나고 살인하고 뭐 이런 그, 어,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그래서 이제, 에, 이런 시대의 그 금모으기는 아니다. 다음. 빨리 넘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 차 금모으기 우리가 한참 다 이제 같이 참여했었죠. 다음. 그래서 이제 이 차 금모으기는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효과가 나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협조를 해가지고 하, 아, 국가적인 난국을 개, 어, 극복을 했다. 굉장히 좋은 국민운동이다. 이것이 이제 이 차 금모으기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개인이 희생을 했어야 돼요. 개인이 돈을 먹는 것이 아니라 국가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희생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제삼 금모으기에서는 나도 살고 국가도 사는 걸로 하자. 다음. 그래서 지금은 시기가 우리가 이런 죽음의 탈, 죽음의 계곡, 계곡이라고 얘기하는데 죽음의 계곡에서 탈출할 때가 지금은 됐다. 다음. 그래서 이제 우리의 목표는, 어, 이천오십 년도에 세계 경제 일 위국에 가는 것으로 하자. 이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두 번째. 다음. 그래서 이제 이것은 우리가 그냥 뭐 좋다고 얘기하는 목표가 아니고 이, 어, 골드만삭스 미국, 어, 그 금융회사가 보고서를 냈어요. 앞으로 한국이 세계 경제 일 위 국가, 지투로 국가 간다. 그렇게 했죠. 다음. 네. 그, 금방 나와요, 이제. 다음.
삼 분 드리겠습니다. 삼 분 드리겠습니다.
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게 오늘 발표 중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다음. 이제 보도가 났죠. 그래서 다음, 이 골드만삭스는 우리가 이렇게 간다는 걸 얘기를 했고, 다음. 아, 그때 우리 이 한국은 팔만 불의 국민소득이 된다. 다음. 그래서 토큰 경제는 우리가 생태적으로, 어, 부족한 것을 막 메꿀 수 있는 이제 좋은, 어, 극복의 기회가 되는 것이죠. 다음. 그래서 이제 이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음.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지금 이제 코인 경제에서 뭐 사기다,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나쁜 그런 게 많았었는데 이걸 이제 극복해가는 과제가 남아 있죠. 다음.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자산 공제회를 만들자 하는 것이 지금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자산 공제회에서 산업을 발전시키고 그런 생태계를 구축을 하는 것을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왜 한국 정부가 하면 안 되느냐? 이, 이 토큰 경제는 국경이 없는 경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민간단체에서 이런 걸 해서 이런 생태계를 구성하면서 문제점을 해결하고 앞으로 도약을 할 수 있게 하자, 그겁니다. 다음. 그래서 우리 미라클시티에서 지금 차곡차곡 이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다음에 차차 이것은 여러분께 함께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엘빈 토플러가 얘기한 중에, 중에서 제일 중요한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십일 세기 문맹을 탈출해야 된다. 이십일 세기 문명은 뭐 글을 못 쓰고 글을 못 읽고 이런 것이 아니에요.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고 새로운 것을 잊어버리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십일 세기 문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큰 경제에 대해서 새롭게 배워야 된다. 아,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사업에 성공하려면은 의식 구조를 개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업을 해야 성공할 수 있다. 다음. 그래서 우리가 돈 나오는 상자를 가운데 두고 지금까지는 배신을 하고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그러나 앞으로는 우리가 협력하고 양심적으로 해야 블록체인의 사업을 성공할 수 있다. 아, 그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우리가 새로운 미래 사회를 열어가는 그러한, 아, 우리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누구보다도 요즘에는 경제 살리기에 정말 사 차 산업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사 차 산업.
네.